천천히 가. 가, 가, 가. 가. 발밑 조심하고 이쪽으로 좀 가.
네. 네, 낚미남입니다. 어이구, 여기는 군산의 한 갯바위 나와 있고요. 종선배 이용해서 들어와 있습니다. 처음 와보는 필드라서 굉장히 설렙니다. 해가 뜨기 전까지는 글쎄요, 어떤 낚시를 진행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, 처음 온 필드라서 일단 빠르게 탐색해보기 위해서 사분의 삼 온스 지그 헤드에 Stinger worm 끼워놨습니다. 요걸로 일단 바닥 지형 좀 탐색해보면서 그렇게 진행할게요.
Two thousand.
히트. 그런 것 같아요. 삼치, 삼치. 지금은 삼치가 또 좀 잠깐 들어와 있나 봐요. 요 앞에, 바로 앞에 이쪽에 이제 뭐 베이트들이 조금 있네요. 루어 회수할 때 보니까 몇 마리가 좀 이렇게 튀어 올라요. 너무 크면 부담스러운데? <laughs> 같이 온 동생이 사이즈 몇부터 챙겨주냐고 물어봐가지고 너무 크, 부담스럽잖아요 사실. 전층을 좀 탐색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예 이렇게 많이 쳐 올렸다가 이렇게 내려주기도 하고. 아, 근데 밑걸림이 너무 심해서 영상에는 뭐 안 담겠지만 제가 처음에 갔던 자리에서 했을 때 <laughs> 캐스팅 하나에 메탈 하나씩 날아가더라고요. 이제 진짜 약간 시즌 끝자락이라고 느껴지는 게 안 보여요. 고기가 안 보입니다.
뭐 라이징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피딩을 엄청 강하게 해서 boiling이 이렇게 생긴다거나 하는 게 뭐 지금 해 뜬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아예 지금 안 보여요. <laughs> 활성도가 막 엄청난 것 같진 않아요. 삼치가 때려 들어와 있는 것 같지도 않고. 왜냐면 이게 시즌 때는 삼치가 한참 막 엄청 들어와 있고 막 이럴 때는 와, 설마 아니지? 설마 아니지? 와, 여유줄이 있었나 보네. 아, 터져버렸습니다. 아, 이게 여유줄 관리를 못 해버렸네. 아, 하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삼치가 이제 많이 들어와 있거나 뭐 낱마리로 뭐 이렇게 있는 경우에도 활성도가 좋으면 어떤 메탈이든 그냥 막 이렇게 벅벅 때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삼치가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다 멀리 빠졌나 봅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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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 시간이 꽤 길어요. 농어 같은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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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 좋아. 와. 오, <laughs> 크다. 오, 커요, 커요. 와, 너무 크다, 크다. 와, 파이팅 진짜 오래 하는데요? 와, 떴다, 떴다. 이제, 이제 뜨겠다. 나이스! 와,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! 같이 온 지인이 농어 큰 거 했습니다. 쇼크 리더를 빠르게 묶고, 어, 바로 앞에서? 에, 삼치!
먹기 딱 좋은 사이즈 삼치 하나 했습니다. 지금 boiling이 시작된 것 같아요. 요 앞에서 피딩이 걸리는 거 보니까 애들 가까이 가까이 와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빼고 갈무리는 따로 안 하고 그냥 뒀다가 여기 어 그래 거기 있어라. 여기 조금 들어온 것 같아서 다음 좀 더 던져볼게요. 요거 항상 잡고 나서 쇼크 리더 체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상층까지 쳐 올린 다음에 아, 왔는데 터졌어. 아, 천천히도 해보고 빨리도 해보고 막 이런저런 액션 다 줘도 안 나올 땐 안 나오더라고요. 좀 많이 서운하죠. 폴링 바이트인데? 광어 같아요. 아, 너무 안 떠는데? 얼굴이 안 보여. 감생이. <laughs> 가, 감시 감시. <laughs> 아니 감생이. 아, 이거 빨리 빠르게 보내주겠습니다. 아, 미안하네. 아, 아우 가라. 지금 이제서야 지금 몇 시야? 아, 여덟 시 오 분. 어, 섬에 한 여섯 시쯤 들어왔나? 두 시간 이제 해가 확실히 좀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 이제서야 조금 입질이 활발해요. 저기 지인 형도 히트했습니다. 우와, 우와, 이거 보세요. 우와, 짱 커요, 짱 커. 와, 미쳤다, 미쳤어. <gasps> 오, 많이 쨘다? 어? 왜 이렇게 많이 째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너무 아닌가. 힘이 너무 빨리 빠져, 얘가. <laughs>
아니, 너 엠에이치 때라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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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다 왔잖아. 얼굴 보자.
농어 아니야?
아, 삼치, 삼치. <laughs> 오우. 사이즈 나쁘지 않네? <laughs> 먹기 딱 좋네.
야, 어떻게 바로 삼치가 전체에 다 있는 거 같은데. 그래, 네가 삼치 좀 걷어내줘라. 내 집에서 받아. 야, 농어.
아, 터졌어. 오, 다시 무해?
삼치.
삼치, 삼치. 아우, 힘 좋아. 아.
어, 농어 아니야? 너 또 엠에이치 때라서 뭘 알 수가 없어.
<laughs>
평소에 접해보다 하지. 야, 삼치가 이렇게 힘을 쓴다고?
아, 써요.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어, 어. 떠라. 쇼크 보이네. 떠야지. <laughs>
어, 근데 잘한다.
어. 그래, 너는 살 운명이었는갑다.
그래, 좀 알아.
와, 보여요? 바이트?
계속 그러는
폴링인데?
너 백호 사건 번호 가야
아, 너무 멀, 아, 너무 멀리 잡다.
아,
아휴.
노래 또 저쪽, 저쪽으로 가서 삼치 다 걷어내가지고. 그렇지, 그렇지. 야, 근데 잘한다니? 똥똥똥 잘한다.
아니, 재밌어요, 메탈 게임. 응. 왔는데 드랙을 세게 잠궈놨나? 아닌데? 삼치긴 삼치인데. 아, 작다. 네, 작아요, 작아요. 사이즈가 딱 근데 구워 먹으면 좋은 정도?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요것도 일단 킵! 또 한수 했고. 어, 아니 진짜 드랙이 손으로도 풀릴 만한 드랙이었는데.
삼치, 삼치.
어?
삼치, 삼치.
너 문작이야?
예.
반응이 안 돼.
<laughs> 알아서 오네. <laughs>
나이스!
나이스.
아, 씨발 이거지. 어, 진짜 이게 맛있는 거야.
<laughs> 맞죠, 맞죠.
야, 우리도 피터프 하자.
아, 삼치를 이제 그만 챙겨야 될 것 같은데. 삼치는 먹을 만치 잡아서 그만 챙길게요. 음, 대여섯 마리 잡아, 대여섯 마리 챙길 게 있어서 요거는 사이즈도 작고 요거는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. 아, 광어 얼굴을 한번 보고 싶은데. 광어 면담하자. <laughs> 나이스!
<laughs> 인정. <laughs> 아, 그거 저희 다시 올라갔다 와야 돼요. <laughs> 너무 귀찮아. <laughs> 삼치 한 마리도 올라옵니다. 어우, 왜 이렇게 째, 왜 이렇게 째. 어우, 야. 으차. 야, 오늘 진짜 삼치 손맛 원 없이 봅니다. 원 없이 봐. 좋아, 좋아. 오히려 좋아. 왜냐면 저번에 이제 지인분들 좀 나눠주려고 그랬는데 많이 잡지 못했었거든요. 하지만 오늘은 얘기가 다르지. 오늘은 많이 잡았거든요. 그래서 구이용으로 손질을 할 겁니다. 구이용으로 손질을 해서 올라가는 길에 나눠드릴 수 있으면 나눠드릴 거예요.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사십팔 분, 사십칠 분. 어, 삼치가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서 뭐 다른 고기는 뭐 아예 안 무는 것 같고요. 그냥 삼치 손맛이나 몇 마리 더 보고 챙길 거 챙겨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뭐 삼치가 너무 많아서 뭐 고프로 배터리가 녹아내려요. 응, 뭐 <laughs> 일단은 그냥 손맛이나 더 보고, 삼치 더 이상 담아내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러면 그냥 몇 마리만 더 하고 육지 밟아서 뵙겠습니다. 네, 육지 잘 들어왔습니다. 지금 고기는 일단 손질 맡겨놨고요. 저기 보이시는 저기 요 건물에서 이제 편하게 손질비용만 받고 바로바로 손질해 주시니까 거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하, 힘들어요. 집에 부지런히 가야 됩니다. 서울까지 뭐 한, 그냥 한 넉넉 잡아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